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영철입니다. 오늘은 꿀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런 질문들이 좀 있었어요. 음향을 다루는 데 있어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새 제품을 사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중고 제품을 사는 것이 좋습니까? 라는 질문들이 좀 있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중고를 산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요령을 가지고 사야 되는 건지, 어떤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 외형적인 것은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고 내부적인 요소들은 어떤 것을 체크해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영상을 보신 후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제품을 사는 것과 중고 제품을 사는 것, 무엇이 더 좋냐 나쁘냐, 여기에는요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성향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성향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물건을 고를 때요, 정말 신중한 사람들이 있어요. 단순하게 고르는 것이 아니라 면밀히 검토하는 사람들, 그것을 가지고 이것이 좋을까 저것이 좋을까 끊임없이 고민하는 사람들, 그러다 보면은 결정을 못 내리고 또 다음 버전을 또 기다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새 제품을 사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왜냐면 보통 이런 분들은 사고 나서도 그 관리하는 것이 아주 섬세해요. 웬만하면 다른 사람들 손이 안 타게끔 하고요, 유지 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한다라는 거죠. 스크래치 나는 것 자체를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 제품이 조금 단점이 있다 할지라도 애진 관계가, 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게 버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팁을 하나 드리면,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 제품을 살 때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제품을 사는 게 좋아요. 너무 고민하다 보면은 일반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제품이 아니라 좀 독특한 제품을 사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그런 제품을 살 경우에는 나중에 조금 힘들어지는 경우가 좀 있다라는 거죠. 결국 여러분들이 물건을 사서 정을 주고 그 제품을 잘 관리하면서 사용을 한 다음에 2, 3년 정도 쓰다 보면은 새 버전의 제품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제품을 팔고 새 제품을 또 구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인지도가 떨어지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판매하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 제품을 고를 때는 지금 나오는 제품들 중에 가장 인지도가 좋고 그 인지도가 좋은 제품들 중에 최신 버전을 산다라는 거예요. 이런 성향을 가진 분들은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근데 중고가 맞는 성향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 대부분 이럴 것 같아요. 왜냐면 성격 자체가 상당히 급해요.
기다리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 제품이 참 좋다, 어떤 지인을 통해서 이 제품이 좋다는 얘기를 들었고 써보고 싶은 욕망이 너무 강한 거예요. 사용하고 싶은 욕망이 강하다 보면 그 제품을 덥석 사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 그런 성향이 좀 강한 편이긴 해요. 나름대로 세심하게 고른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즉흥적인 구매를 하는 경우가 간혹 있다라는 거거든요. 대부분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사고 나서 후회를 많이 해요. 그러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제품을 못 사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러다 보면 또 다시 중고를 내놓고요. 또 찾아보다가 또 혹하는 경우, 또 즉흥적으로 이 구매 욕구가 생겼을 때 또 구매를 한다라는 거죠. 중고 거래가 많아지는 거죠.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자, 중고를 사는 것이 맞는 사람인데 만약에 보통 중고 제품은 고장날 확률이 좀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고장나는 것이 상당히 스트레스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이 중고 제품을 사가지고 고장나는 것이 익숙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그 하이파이 오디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중고 제품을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워낙 옛날 antique한 모델들도 많고요. 또한 제품들이 워낙 고가이기도 하고 이것을 실제 구매하기가 좀 어려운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중고 제품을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데 그 중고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많이 고장이 난다라는 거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장이 나더라도요, 뭐 진공관 앰프는 어디다 맡겨야 되고, 스피커는 어디다 맡겨야 되고, 어떤 앰프는 어디다 맡겨야 되고, 나름대로 어떤 노하우들이 좀 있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 제품을 사서 고장 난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이분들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중고 제품을 사는 것이 더 유리하겠죠. 반대로 이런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제 업을 하시는 분들, 음향 쪽에 관련된 업을 하시는 분들, 녹음 스튜디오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라이브 음향을 하시는 분들, 뭐 다양한 이 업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중고 제품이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중고 제품은 언제든지 고장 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향 쪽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장이 나서 행사를, 프로그램을 망치는 경우에는 상당히 데미지가 크다라는 거죠. 그 업체에 대한 인지도가 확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 제품을 사는 것을 추천드린다라는 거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중고 제품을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피해야 될 장비, 우리가 가장 사서는 안 될 장비는 두 가지 종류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창고에 오래 방치된 장비, 되도록이 안 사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 현장에서 험하게 다루어진 장비, 뭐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우천시에 비가 오는 환경에서 많이 노출된 장비들. 보통 앰프 같은 경우나 이 전자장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팬이 동작을 해요. 증폭 소자들이 많은 회로일수록 팬을 달 수밖에 없어요. 그 열을 방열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팬이 돌아가기 때문에 외부에서 습기가 많은, 비가 오는 이런 환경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그 습기가 고스란히 전자장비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전자제품은 일단은 습기에 약하다라는 거. 이 장비의 내용 연수가 뭐 10년이다, 20년이다 이런 장비인데, 이런 습기를 먹은 장비 같은 경우는 성능이 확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 건 무엇이 있을까요? 제일 먼저 외형적인 걸 체크를 해봐야겠죠. 이 케이스 자체가 얼만큼 잘 관리되어 있는 제품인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봐야 될 것은 뭐냐면 피스를 봐야 돼요. 그 장비의 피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최초에 산 피스가 박혀 있는지, 이 피스가 마모가 되어 있는 상태인지. 일단 마모가 됐거나 그 피스가 아닌 다른 피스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뜯어본 경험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 뜯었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최소한 한 번 이상의 고장 수리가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왜 저 같은 경우에는 고장 수리한 제품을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오디오 장비 같은 경우에는 고장 수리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왜냐면 두 개, 그러니까 LR로 이제 똑같은 회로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고장 수리하는 방법이 signal generator를 통해서 입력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찍어나가는 거예요. 오실로스코프를 보면서 이제 찍어나가는 작업을 해요. 동일하게 똑같은 신호가 나오는지. 만약에 한쪽에서 그 신호가 안 나온다고 하면 그 부품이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디오 장비 같은 경우에는요, 복합적인 시그널이 들어가거든요. 여러 개의 주파수들이 한꺼번에 combine 돼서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 장비가 구현할 수 있는, 이 소자가 구현할 수 있는 특성 값들이 있는데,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부품이 아닌 보통 일반적으로 대치품을 사용을 많이 해요. 그것을 사용해서 쓴다고 하면 소리는 나올 수 있지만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특성은 나오지 않을 확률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장이 안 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더 이득이 되겠죠. 우리는 외형적인 건 그렇게 판단하는 거고요. 두 번째, 내부적인 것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샀다고 하면. 사서 뜯어보면은 그 안에 부품을 보면은 기판 자체가 납불된 흔적이 있는 제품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고장 수리가 된 제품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그 기판 자체가 변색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정말 최악의 조건이거든요. 특정 부품에 약간 버닝 현상이 있다라던가, 아니면 습기나 물기가 들어가 가지고 색이 변색이 된다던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향후에도 계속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제품이라는 거죠. 오늘은 중고 제품을 사는 것이 좋을까? 새 제품을 사는 것이 좋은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여러분들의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그것은 결정이 될 거고요. 두 번째, 만약 여러분들이 중고 제품을 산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고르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봤습니다. 음악을 살아가고 음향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라 생각하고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